몸에 좋은 가지. 여러분들은 가지를 어떻게 만들어 드시나요? 보통 가지를 쪄서 양념장에 무쳐들 많이들 드시는데요. 이렇게 드시면 가지에서 물이 많이 나와서 간을 해도 싱거워지고 물컹거리는 식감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오늘은 쪄서 무쳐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고 물컹거리지 않아 식감도 좋은 가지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채소 손질부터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가지는 세 개를 준비해 주었습니다. 꼭지를 먼저 칼로 제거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반달 모양으로 어슷하게 썰어줍니다. 식감을 좀 더 좋게 하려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썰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양파 사분의 일 개를 채 썰어줍니다. 파는 반 개를 준비해 주시고요. 흰대는 반으로 갈라주시고 손가락 크기로 썰어주도록 합니다. 저는 색감과 칼칼함을 주기 위해 청양고추 한 개와 홍고추 한 개를 준비하였습니다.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됩니다. 둘 다 반을 갈라 씨를 빼주시고요. 이렇게 한번 더 반을 가르고 총총 썰어주도록 합니다. 물컹거리지 않고 식감도 좋은 가지볶음의 비결은 가지를 볶기 전에 소금에 절인 뒤 수분을 제거해 주는 것입니다. 가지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물이라서 바로 볶으면 기름을 많이 흡수하고 물이 나와서 눅눅해지고 기름을 많이 먹어 느끼한데요. 이렇게 소금에 절이면 삼투압으로 수분이 빠져나와 식감이 단단해지고 볶았을 때 질척이지 않습니다. 또한 쓴맛도 제거해주니 가지볶음 하실 때 꼭 가지를 소금에 절여주세요. 가지에 소금 반 큰술을 뿌려 버무려주고 십오 분간 절여 수분을 빼주겠습니다.
십오 분이 지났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가지를 물에 헹구지 말고 키친타올로 꾹 눌러 물기를 제거해 주는 것입니다. 물에 헹구면 가지의 좋은 성분까지 씻겨나가고 가지가 수분을 또 빨아들이기 때문에 물에 절대 헹구시면 안 됩니다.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줄 차례입니다. 빠르게 볶아줘야 하기 때문에 양념장을 미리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계량컵을 준비해 주시고요. 진간장 한 큰술, 물엿 한 큰술, 다진 마늘 한 큰술, 그리고 연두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연두가 없으시면 굴소스도 좋고요. 조미료 대신에 진간장을 한 큰술 더 넣어주셔도 됩니다. 아까 썰어놓은 청고추와 홍고추 다진 것도 함께 넣고 섞어주시면 양념장 완성입니다. 팬에 기름 한 큰술을 두르고 가지를 중약불에서 겉면만 살짝 코팅하듯 일, 이 분 볶아줍니다. 이렇게 먼저 기름 코팅을 해주면 이후에 양념이나 수분이 들어가도 형태가 잘 유지됩니다. 다음으로 양파와 파를 넣고 볶아주시고요. 만들어둔 양념장도 넣어줍니다. 너무 오래 볶으면 가지가 물컹해지기 때문에 센 불에서 일, 이 분 정도 재빨리 볶습니다. 이제 불을 꺼주시고요. 마무리로 참기름과 통깨를 넣으면 가지볶음 완성입니다. 접시에 담아주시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가지가 물컹거리지 않고 물도 하나도 안 생겨서 양념도 겉돌지 않아 정말 맛있습니다. 기름에도 쩔지 않아서 느끼한 맛도 전혀 없고요. 확실히 수분을 제거해주는 과정을 거치니 훨씬 더 식감도 좋고 감칠맛도 좋아서 질리지 않고 계속 먹게 되는 맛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지볶음 레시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가지볶음을 물컹거리고 기름지지 않게 만드는 방법은 첫 번째로 가지를 소금에 절인다. 두 번째로 물에 헹구지 않고 물기를 제거한다. 세 번째로 가지는 기름에 먼저 볶아 코팅을 해준다. 이 세 가지 포인트 꼭 기억하시고요. 오늘 알려드린 가지볶음 레시피로 가족들의 건강을 책임질 요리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